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너무 어떻게 보면은 감사의 어떤 그 단어가 흔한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감사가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풍족하지 않아요. 때로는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감사의 조건이 돼서 감사를 한다면 몇 점을 줄 수 있느냐? 그런 사람은 50점. 또 반대로 감사의 조건이 있는데 감사를 모른다, 감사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몇 점일까요? 마이너스 50점. 그러면은 100점짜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감사의 조건이 없는데도 감사하는 사람이 100점이에요. 왜냐? 사실 감사는요, 감사는 감사의 조건을 따라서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감사의 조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 그런 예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도 감사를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감사의 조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를 잘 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많이 힘들지요. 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런 현실 가운데 때로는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어떤 삶의 환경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넋두리 아닌 넋두리 기도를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진정한 믿음의 성도는요, 그런 조건 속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찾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요. 그리고 그 감사의 조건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생활을 꾸준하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그거예요.
사람은 좋은 환경 상황 조건에서는 사실 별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러나 어려움이 있고 현실에 문제가 있으면요, 그것 때문에 흔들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성도들의 감사는 어떤 감사가 되어야 할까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때로 보면은 시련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환난도 주시고 많은 고난도 주실 때, 그럼에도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베푸시는 그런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 이 또한 감사합니다. 이 기도 제목 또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 그리고 오늘까지 세 번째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들은 그런 여러 가지의 악조건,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감사를 하셨는지, 그리고 감사를 하고 계시는지, 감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적 같지 않는 기적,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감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보면은 정말 그 감사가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믿음은 여러 가지로 측정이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은요, 바로 오늘 우리가 그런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진정한 감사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결국 믿음의 모습을 증거해요. 감사 지수가 그 사람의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조건에 의하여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우리는 어떤 환경 형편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주실 은혜 바라보고 기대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하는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는 사실 눈덩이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눈은 뭉치면 뭉칠수록 눈덩이가 커지지요. 굴리면 굴릴수록 점점 눈덩어리가 커지듯 감사는 하면 할수록 감사의 조건이 점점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왜? 감사는요, 또 다른 감사를 불러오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조건, 우리의 환경, 우리의 형편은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 사람의 기준과 눈으로 보면은 감사할 조건이 아닌 거 알아요. 그것 또한 우리가 감사할 수 없어요. 우리 잘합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를 표현하게 되면은 그 감사가 다른 감사를 불러오는 연쇄작용, 감사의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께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당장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분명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아픈 사람이 내일 당장 치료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내일 당장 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는 자녀들이 공부를 믿음으로 공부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1등을 하고 그리고 당장에 좋은 대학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그 직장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만세반석처럼 그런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분명한 거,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을 잘 하게 되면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감사할 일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에게 감사의 제목이, 감사의 내용이 점점 더 늘어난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감사의 조건이 여러분들에게 설령 없다고 합시다. 그 없는 것까지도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으로, 진심으로 여러분 감사 한번 드려보세요. 그러면은 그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만드는 그런 기적의 작용을 만드는 촉매제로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 역사될 겁니다. 어떤 분이요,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이제 감사 일기를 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 10월 달 한 달을 우리가 감사 일기를 한번 써보려고 계획을 해드렸는데 이번에 놓쳤어요. 근데 이분이 처음에는 작은 감사, 소소한 감사, 그리고 일상적인 그런 부분으로 감사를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감사가 점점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 감사 내용이 점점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범위가 점점 넓어집니다. 감사 내용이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분이 그 감사 일기를 쓰면서 깨달은 것이 뭐냐 하면은 감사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바뀌는 거예요. 자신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긍정적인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자기 혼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라고 무슨 원망할 일, 불평할 일이 없을까요? 아니요. 분명 찾으려면은요, 원망할 일, 불평할 일 있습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떤 환경이든지 상황이든지 의도적으로, 우리의 의지적으로, 그리고 능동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감사의 조건을 찾으면은 여러분들에게도 수십 가지가 아니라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이미 주어졌고, 그 은혜로 여러분도 오늘 이 자리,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비결은 뭐냐? 감사하는 비결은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그것이 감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우리 찬양 있잖아요. 내 삶에 당연한 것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당연한 거, 숨 쉬는 거, 내가 지금 살아있는 거, 여러분 건강한 거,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거, 여러분들의 삶의 그 모든 조건들을 생각하고 또 깨달아 보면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의 조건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조건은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배우는 사람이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할 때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칼 힐티 아시죠? 행복론. 그분이 그 행복론에서 행복하는 비결이 뭐냐? 감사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감사하라 그러면 젊어질 것이다. 감사하라 발전이 있을 것이다. 감사하라 기쁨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비결로 젊어지는 비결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발전과 성장, 여러분들이 잘 되는 거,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세상에 어떤 다른 조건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할 때 감사의 그 능력이 이런 놀라운 열매를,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2주 동안 말씀 들었잖아요. 감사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인가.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연구 결과 나타났어요. 건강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 그런데 불평, 우리가 감정 가운데 불평, 누구나 다 이거는 다 있는 감정이에요. 누구나 다 있는 감정이에요. 그런데 그 불평을 할 때 우리에게 그냥 단순한 불평으로 끝나지 않고 인체에, 우리 육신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자, 우리가 이제 마음에 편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어떤 사실을 가지고 불평을 해요. 그러면 우리 인체가 반응을 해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돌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의 이 맥박이 불평을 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맥박으로 뛰어야 되는데 빨리 뛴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심장에 무리를 주고, 그리고 음식을 먹었을 때 위가 불평을 하게 되면은 이 작용을 잘 해야 되는데 스톱하고 멈춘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화를 못 시키고 모든 신체 기능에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불평이라고 연구 결과 말을 합니다. 감사가 주는 놀라운 은혜는 여러분, 지난 2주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감사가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은혜, 이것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 있어요. 아무리 감사가 주는 은혜, 감사가 주는 능력, 감사가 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감사하지 않는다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에서 매절마다 감사에 대한 말씀을 하잖아요. 15절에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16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즘 우리 사람들이 제일 이거 영어 몰라도 자동적으로 아는 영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 스트레스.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영어 스펠링을 몰라도 스트레스라는 단어는 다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요즘 사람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우울증 환자가 옛날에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처럼 이렇게 살기 좋은 환경과 조건이요, 이 대한민국의 시스템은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사실 저 미국도요, 솔직히 우리나라 시스템 못 따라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서 우울증 환자들이 수백만이에요. 왜 그럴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결국 오늘 삶의 환경이나 삶의 조건이 우리를 기쁘게 하고 만족하게 하고 그리고 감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감사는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원망 있으면, 마음에 불평이 있으면은 그 천하에 없는 좋은 환경 조건도 그 감사 조건이 아니에요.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고 이렇게 우울증 환자가 많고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무슨 감사냐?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지금 이런 상황에 무슨 감사냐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성도에게 감사는요, 이거는 단지 감사의 어떤 그런 감정의 어떤 그런 표현 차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 또 어떤 모습으로 감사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감사가 다시 회복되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시금 감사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피노키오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피노키오가 강철 또 나무로 만든 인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루는 자기를 만든 할아버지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그러냐면, 할아버지, 나를 사람으로 만들어 주세요. 왜? 나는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나를 찔러도 피가 나지 않습니다. 눈물이 나오게, 사람처럼 피가 나오게 사람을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가 여러분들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슬플 때 슬픈 감정에 의하여서 눈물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다치게 되면은 그 다친 부분을 통하여서 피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사람의 생명체예요. 사람은 생명체라는, 그리고 지금 사람은 살아있다라는 증거가 뭐예요? 바로 그 사실을 통하여 증거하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당연한 거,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없는 거예요. 어떤 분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3살이 되기까지 보통 이제 돌 지나면은 뭐예요? 말을 어느 정도 하잖아요. 그런데 3살이 돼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서 너무 걱정이 돼. 당연히 기도를 많이 했죠. 우리가 생각하면은 태어나면은 그리고 시간이 되고 성장하면은 말을 한다 라는 이것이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3살이 되도록 말을 못해. 부모 입장에서 너무 걱정해요. 근데요, 어느 날 이 아이가 아빠를 향하여서 아빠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느냐면은 그 아빠라는 말이 복음처럼 들렸다는 거예요. 복음처럼. 그리고 그 아빠라는 말을 듣고 그렇게 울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은 여러분, 자녀들이 태어나가지고 저절로 말하고 저절로 크고 저절로 다 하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하지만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일상 가운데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실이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신서마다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1장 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표현을 했고, 에베소 6장 16절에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고 표현을 했고, 빌립보서 1장 3절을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17절에도 또 말씀을 합니다. 자, 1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여기에서 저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을 했습니다. 뭐냐 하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를 힘입어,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감사는 내 의지로 내 마음처럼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믿음을 의지하여 그를 힘입어 감사라. 감사가 안 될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가 잘 안 될 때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말마다 불평, 원망이 그치지 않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은 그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즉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따라서 감사는 뭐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은 절대로 감사를 못합니다. 감사의 조건이 수천 가지가 되어도 그 수천 가지의 감사 조건이 감사의 조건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는 어떤 부분으로 보면은 원망의 조건이고 불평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래서요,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믿음이 성숙하지 않으면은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 공통점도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 거기에는 불편해요. 매입니다. 그리고 식사도 그렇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여러분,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감옥에 가 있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나는 잘못이 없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모든 일상이 불평, 원망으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수도원은 하나님 은혜로 감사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이 세상에는요, 100% 감사의 조건을 갖춘 사람도 없고 100% 불평 조건을 갖춘 사람도 없어요. 그 어떤 환경이든 상황이든 어떻게 자기 자신을 통하여서 그 내용을, 그 관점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이 달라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환경 가운데, 우리의 형편 가운데 여러분들이 때로는 원망과 불평, 그 조건과 눈으로 그 사실을 볼 때 그것은 아무리 좋은 감사의 조건도 감사가 아니라 원망의 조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당장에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지고 바뀌는 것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불평과 원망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도움도 그리고 혜택도 그리고 그 사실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결국 해를 끼친다는 것. 그러나 감사는 하나님께서 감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그 귀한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 삶의 현장, 가정에서도 직장에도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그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향하여 또 서로를 향하여 감사의 말로 여러분들 충만하게 채워서 여러분들의 삶도 놀라운 기적 같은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